제가 진짜 좋은데 오늘 뭐 해야 되냐. 편집데이에요, 편집데이. 편집만 해야 돼요. 이렇게 날씨 좋은데. 야, 이게 말이 되냐 이게. 유튜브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. 날씨 좋은 날에 집에서 유튜브만 하는 거지. 병희 vlog. 아, 아. 일어나자마자 원래 물 한 잔을 먹고 시작해야 됩니다. 네. 아. 아침에 밥 먹기 전에는 빵신을 먹는데 흰자도 같이 먹을게요. 흰자는 운동하는데 몸이 되게 좋습니다. 아, 이게 좀 이제 슬 상한 것 같기도 한. 자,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아침에 빵식입니다. 지금 어제 자기 전에 제가 라면을 먹고 잤어요. 얼굴 좀 많이 부었거든요. 자, 이렇게 딸기잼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. 흰자까지 올려줘요. 메가 토스트 이게 바로. 오케이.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가. 내가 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이 새끼야. 에? 아니, 내가 니 좋아하면 안 되냐? 야, 씨. 내가 니 어? 사십팔 시간 동안 개 줬다는 거 보여줄게. 그래 이 새끼야. 언젠가 뜬다고 말했지, 언젠간 올라간다 말했지. 내가 언젠가 터 쓰, 쓰러진다 말해봤자 너희들은 다를 것 없어. 나는 항상 하고 싶은 말 어, 지금은 어디를 가는데 나는 항상 헬스를 가는데 아침에 눈만 뜨면 나는 헬스 어, 오늘은 하체를 하니까 나는 몰라 yeah. 형 준비됐어요? 어?
그래.
오케이, let's get it. 같이 먹어야 돼 형. 흔들지 말아야지. 응. 아. 준비됐어요?
응.
오케이.
야, 뭐 혼자 수영장 갔다 왔는데 미쳤나? 만 오천 원 나이스. 바로 가요. 지리네. 건강식이다. 진짜 건강식. 간장게장. 진짜 맛은? 아니야. 어, 누룽지 지리네. 아. 와. 운동을 끝나면 일단은 저는 프로틴을 먹어야 돼요. 프로틴 무조건 챙겨 먹어야 됩니다. 뺑뺑뺑. 거짓말이 아니고 지금 날씨가 진짜 미쳤거든요. 날씨가 진짜 좋은데 오늘 뭐 해야 되냐. 편집데이에요. 편집데이. 편집만 해야 돼요. 이렇게 날씨 좋은데. 야, 이게 말이 되냐 이게. 유튜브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. 날씨 좋은 날에 집에서 유튜브만 하는 거지. 야, 야. 하, 날씨 진짜 미쳤네. 이거 말이 안 될 정도인데 이거. I like Liz, Liz 시절, 오케이? 같은 사람 많아? 맞아? 똑같은 표지를 또 하면 또 닮을 수 있어요. 지금 보면 눈을 개슴츠레게 떴죠. 지금 약간 젖은 머리. 아, 지금 너무 잘생겼어. 와, 근데 아, 야. 음. 아, 간지나는 안경인데 간지나죠 지금. 제가 또 원하는 원하는 또 모자가 있는데 제가 여름에 제일 가장 많이 쓰고 다니는 모자입니다.
저는 해외에 살았어요. 이게 진짜 나 이거 맨날 쓰고 다니고 싶어. 이게 간지가 나 이게. 어? 여기서 선글라스 싹 껴주고 하면 끝난다 이렇게. Like this is my father and my brother and my sister and my grandmother is mother is I like pizza and my hamburger and my life I like good babes. Yeah, I like yeah yeah. Let's... 아 진짜 집이 지금 거짓말 안 치고 개판인데 빨리 청소를 빨리 먼저 할게요. 진짜 이거 빨리 청소를 해야지. 이 상태에서 편집을 제가 못해요. 와, 물 왜 이리 더럽냐 진짜. 저는 일단 물고기를 뭐 너무 좋아해요. 불, 물고기를 진짜 좋아해서 저 어릴 때 약간 물고기를 키웠는데 부모님이 그때부터 좋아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집에서 물멍 때리는 걸 좋아했고 물고기를 제가 사서 지금 물고기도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세 달 됐을 거예요. 세 달 키웠는데 새우도 같이 있어가지고. 근데 이게 청소하는 게 전 어릴 땐 제가 청소 안 했고 부모님이 청소했는데 아 이게 일이 장난이 아니에요. 이게 귀찮아 이제. 사는 동안은 내가 잘 키워볼게 일단. 어? 밥은 십 일에 한 번씩 주는데 제가 왜냐하면 저도 배고픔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얘들이라고 잘 주면 안 돼. 뭔 말인지 알죠? 새끼들 주인은 잘못 만났긴 했어. 밥 아저씨 고맙게. 짱구야, 오빠 피곤해.
많이 피곤하시죠? 쉬면서 듣기 좋은 자연의 소리 들려드릴까요?
틀어봐봐.
꾀꼬리 소리입니다.
아, 배고픈데. 아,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지금 편집을 한 세 시간 동안 했어요. 그래서 편집만 하면 상태가 이상해져요. 혼자 그냥 분위기 있게 레스토랑 가서 빨리 밥 먹고 올게요. 지금 밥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날씨 지리네. 고맙습니다. 네. 예. 어, 지... 다 먹었습니다. 와, 진짜 편집이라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드네요. 이게 나를 또 잡아서 이렇게 해줘야지 내일 좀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. 저녁이 됐어요 지금. 네. 저는 와! 끝났습니다. 끝났다고요. 다 끝났다고요. 지금 미치겠는데. 와, 행복합니다. 진짜 편집을 다 하고 나면 기분이냐면 진짜 그냥 다 한 느낌. 그냥 오늘 하루 다 이제 저는 이제 마음껏 자유입니다. 자유라고요. 오늘 물도 갈아줬고 산소도 많으니까 얘들 되게 좋을 거야. 새끼들 이거 오늘 니들 밥 먹고 싶어? 새끼들 내 목소리만 들으면 위로 올라오네 임마 새끼들 이거. 밥 좀만 준다 진짜로. 많이, 많이는 못 준다 이거 밥. 응?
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주인 닮아갖고 먹는 건 잘해요. 니가 잘 먹는다, 야. 임마 이름 뭐야? 용이었나 이게 이름이었나? 철미였나 이거 이름 모르겠네 이거. 야, 여기도 싸우지 말고 이 새끼. 니 새끼, 새끼, 니 싸우 싸우지 마 이 새끼야 너. 이 새끼 이거 냄새 맡았네 이거. 냄새 맡았나? 임마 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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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 임마. 응? 아주 오늘 청소도 위에까지 올라오네. 올라오지도 않는데. 응? 아, 물이 깨끗하니까 나도 기분 좋네. 네, 오늘 진짜 편집 데이였는데 하루 뭐, 뭐 잘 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, 저녁 열 시입니다. 열 시라서 할 것도 없어요. 하, 나가서 술 먹고 싶은데 내일 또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. 어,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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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우면서 다음에 봐요. 우리 다음에는 또 재밌게 재밌는 콘텐츠가 아닌 다음 브이로그에서 봐요. 새끼 내 패션 따라하네 이거. 뭐 이런 이런 게 뭐가 멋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상한데 밤에 이렇게 찍고, 찍고 있냐 이렇게. 이게 패, 이게 패션일까요? 이, 이게 멋이야? 뭐야 너? 패션이라는 것은 진짜 모르겠, 모르겠다 씨.